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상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어, 오늘의 말씀은 다윗이 언약궤를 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 직전에 블레셋과의 전쟁이었고 어, 십일 절에서는 바알 블라심이라는 어, 블레셋에 관한 승리가 있었던 그 말씀이 이어서 십이 절부터 이어집니다. 바 야제부, 야제부는 아자부, 아자부는 leave, 두었다, forsake, 남겼다, lose, 놓쳤다. 그래서 어, 버리고 왔다. שם, 거기에서 את אלוהיהם, אלוהיהם, 액센트가 햄에 있죠. 밑에 점 세 개 옆에 삼각형 모양이 액센트죠. אלוהיהם. 그래서 어, 그들의 신들, 그들의 신들. 여기서 그들의 신들이라는 것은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그들이 버렸다라고 했습니다. 아마 전쟁에 전쟁이 났을 때 항상 신들을, 우상들을 데리고 왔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우상이 있어야지 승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가는 마당에 그들의 우상, 우상들은 무거우니까 버리고 갔던 것 같습니다. ויעזבו שם 거기에 את אלוהיהם, 그들의 신들을 그곳에서 버렸습니다. ויאמר דוד, 다윗이 말을 하였습니다. ויאמר, יאמר는 אמר의 삼 인칭 단수. 그가 말하였다. 다윗이 말하였습니다. וישרפו באש, שרף는 어, נפעל, 분, 수동형이죠. נפעל 삼 인칭 복수. 이것들이 불태워지다. באש, 어, באש 불로서, אש는 불이고요. אש를 보면은 꼭 불이 타는 모습같이 보이죠. 예. <laughs> 아닌가요? אש 불, באש 불로서 ישרפו 불로 태워버려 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상대편의 우상들은 다 불로 태워야죠. 자, 넘기겠습니다. ויוסיפו, 그리고 יוסיפו는 ישף, ישף는 add 더하다. 다시 한번 more죠, longer. 그래서 그들이 יוסיפו 하였습니다. 히필형이네요. 그쵸? 하게 했다. עוד, עוד는 어, 다시 Again, again, uh, still, yet, beside 이런 뜻이네요. More. 그래서 again, again, 네, 그쵸. 다시, 다시 פלשתים, 블레셋 사람들이 ויפשטו, ויפשטו는 יפשטו는 פשט, פשט는 어, strip off 벗기다, make dash다, 대시하여 들어오다, raid 훔치다, 약탈하다. 그래서 그들이 약탈하였습니다. 예, 블레셋 사람들이 약탈을 했습니다. בעמק 그 골짜기에서 약탈을 하였습니다. 그 골짜기가 보면은 어, 이 골짜기에 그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골짜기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וישאל וישאל שאל은 ask 묻다, inquire 요구하다, counsel counsel의 의미죠. עוד 다시 다비드 באלוה אלוהים 하나님께, ו 하나님께, באלוהים 하나님께 다비드가 다시 עוד וישאל 여쭈어 봤습니다. 예, 당연하게 싸워야 되는데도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예. 전쟁이란 것은 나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쭤봐야 되죠. וישאל עוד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ויאמר לו האלוהים 하나님께서 그에게 לו 그에게 ויאמר 말씀을 하셨습니다. אמר אמר 말하였다. 하나님이란 단어는 אלוהים 여기 보면 명사 복수형이잖아요. 그렇죠? 복수형이지만 אלוהים 그렇지만 삼인칭 단수로 말하시죠. 그렇죠? ויאמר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다 할 때 그가 말씀하셨다 삼인칭 단수로 항상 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לא, 음, לא 하지 마라. תעלה, תעלה, אחריהם 그들의 뒤를 쫓아서 올라가지 마라 했죠. אחר, אחר는 뒤죠. 뒤에 after 그래서 אחריהם, hem은 삼 인칭 복수 접미어죠. 그들, 그들의 뒤를 אחריהem을 לא תעלה 올라가지 마라 라고 했어요. עלה는 עלה 올라가다. 아, 예. 그 지금 이제 그 골짜기에 지금 약탈을 하고 있다는 첩보를 듣고 이제 올라갈까요 하니까 글로 올라가면 죽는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הסב, השב는 돌아가라. השב, סבב는 סבב는 turn, turn about, go round. 히필형이니까 사역동사. 바로 direct로 가는 길이 있었겠죠. 싹 올라가면 되는데 그렇게 올라가지만 쭉 빙 둘러서 한참을 돌아서 올라가라 라고 했습니다. מעליהם, מע는 מע는 from이고 עליהם al은 전치사, hem은 복수접미사죠. 삼 인칭 복수. 그들 그들로부터의 뒤를 סבב, סבב를 סבב를 הסב 돌아가라, 돌아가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가면 되는데 뭐 이기게 하시려면 어 그래 그러니까 ובאת, 예, ובאת. 자, 빨간 게 예, ובאת, ובאת. 그리고 오라 또는 가라, 가다. בוא는 오다 또는 가다, 오다 가다. 뭐 ובאת להם 그들에게 가라. 어, ממול, 어, ממול은 mi는 from이고 또는 of고 mul은 앞에, 물, 물 front 앞에서 ממול הבק הבקהים 있죠. בכה, בካ는 마스다에 보면은 이제 관목이라고 번역이 되었습니다. בכה, בכה. 그래서 이 뭘로 할까? Balsam tree라고, 이거 balsam tree라고 된 건 요거는 이제 Bible Hub에서는 balsam tree라고 했어요. Bible Hub 자료인 것 같아요. 이 자료가 Bible Hub하고 거의 유사하거든요. Mulberry, balsam. Mulberry는 좀 뽕나무 이런 계통이고 balsam, balsam은 좀 관목 계통이거든요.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 그래서 그 나무의 어, 앞쪽으로 어, 갔다, 갔다죠. 그, 가라. 아, 꼭대기에서 아, 들어가라 이래 된 거죠. 들어가라 된 거죠.
그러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ויהי ויהי 됐죠. ויהי는 היה 되었다. 그가 되었다. For come to pass, become 되었다. 있었다. 케 כשמעך שומעך 그쵸? שומעך 들을 때 שמע שמע가 너희들이 들을 때에 כ는 뭐 할 때에 כ가 for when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전치사 너희가 들을 때에 있을 너희가 듣, 듣게 될 부정사죠. 부정사니까 듣게 될 것이 될 것이다. 했죠. 이 ויהי 그리고 ויהי היה 될 것이다. ויהי 될 것이다. את קול קול은 소리 소리를 듣게 될 때에 됐죠. 그때 הצעדה ברה בראשי ראשי ראשי 머리 ראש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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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ראשי가 이제 발음이 ראשי로 발음이 났네요. 그렇죠? 그래서 복수형이네요. 머리들, 머리들이죠. 머리들, הבקעים, בקעים, 바카 관목들의 나무들의 꼭대기, 꼭대기에서, 꼭대기에서, 어, הצעיים, 하체, הצעדה, הצע다는 צע다는 marching, marching, 걸어오다, 뭐, 행진하다, 행진하는 소리, 됐죠? 행진하는 소리를 너희가 듣게 되다라고 됐죠. 그러면은 그 군인들이 어디 있었죠? 군인들은 어 십오 절에 보면 어 여기에 이제 어 나무 나무의 꼭대기죠. 그렇죠? 나무의 나무의 위, 그래서 뽕나무 밭에 그 뽕나무 밭의 위쪽이라고 새번역에서는 번역이 되었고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 다음에 개역성경은 뽕나무 꼭대기에서 소리가 들렸으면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이 맛사에서는 그냥 관목의 꼭대기에서 소리가 들렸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 소리 새번역 성경은 밭의 위쪽에서 행군한 소리가 난다 했는데 어, 마사에서는 나무 나무의 꼭대기 보세요. בראשי בראשי הבכים 됐죠. 왜 어디에 ראשי הבכים 나무들의 머리들 이래 됐죠. 나무들의 머리들에서 소리가 난다. 나무들의 머리들, 그러니까 음, 나무 위에서 만약에 지키고 있었다면 나무 꼭대기에서 소리를 들었을 것 같아요. אז אז 그러면 그때에 תצא תצא는 어 יצא יצא는 יצא는 가다죠. 그래서 תצא 인칭 단수 단수죠. 인칭 단수 미완료 תצא 니들이 갈 것이다. במלחמה ב 전치사죠. 어디에? מלחמה 전쟁 전쟁으로 배틀 전쟁의 전쟁으로 나아가라. כי יצא 그리고 이는 יצא 가다 그때 뭐 יצא 이는 יצא האלוהים לפניך 하나님께서 האלוהים לפניך פנים은 얼굴이죠. 너희 앞이란 뜻이죠. 그래서 לפניך는 너희 앞에서 하나님께서 어, 가신다 그랬죠. כי יצא כי יצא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어, לפניך 너희 앞에서 가신다. להכות לה 치시려 הכות נכה נכה는 치신다. את מחנה מחנה פלשתים פלשתים은 블레셋 사람들을 어, 캠프를 מחנה 진영을 מחנה 많은 캠프를 그 진영들을 להכות 하나님께서 치신다. 어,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신 것은 그 나무 위에 올라갔다가 딱 소리가 나, 나면서 싸울 때에 하나님께서 먼저 가서 너희들을 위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음, 전쟁은 어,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לפניך 우리 앞에서 너희들 앞에서 가시는 것을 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음. 자, 그래가지고 ויעש ויעש דוד כאשר 다윗이 하였습니다. 아스, עשה는 Do 또는 make, 만들다 또는 행하다. 그가 행하였습니다. 가세르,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치빠, 치빠후, 치빠후죠. 여기 치빠에서 바에는 중복점이죠. 바브가 두 개가 됐고, 바브는 중복점, 그 밑에는 모음, 아, 카메츠인가요? 아고요. 그 다음에 옆에 슬래시는 액센트죠. 슬래시는 액센, 이렇게 슬래시는 액센트. 그래서 중복점, 그 다음 모음부호, 액센트가 다 붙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바브가 두 개 붙어서 뭐가 하나는 칩 됐고요. 그 다음 바, 집바후 되죠. 집바후 아엘로, 아엘로힘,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였던 그것을 그대로 카셰르 다윗이 행하였고, 바야쿠, 바야쿠는 나카, 나카는 히필용, 죽였다, 살육했다. 그들을 살육하였습니다. 에트 마하네, 마하네, 마하, 마하네는 마하네 캠프, 마하나임, 마하네, 예, 캠프를, 진영을, 벨리시팀, 벨리시팀의 마하네를 어, 이쿠, 야쿠 했습니다. 야쿠, 야쿠자, 야쿠자가 생각나는 그들이 야쿠 했습니다. 야쿠 했습니다. 미, 기, 기브온, 기브온에서부터 미, 베아드 어디까지? 가제라, 가제라까지 했습니다. 가제라는 게제르, 게제르, 게제 포션이라는 뜻이네요. 에브라임까지. 예. 기브온에서 게제르까지 거리가 오늘 마사에 보니까 이십사 킬로미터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 이십사 킬로미터를 추적했다. 큰 승리를 아유 완전히 뭐 죽을 때까지 쫓아간 거죠. 그래가지고 막 계속 쫓아가서 완전히 블레셋을 박살냈습니다. 블레셋은 다윗을 한때 그 골리앗 장군을 보내가지고 싸워가지고 그 당시에 패배를 하고 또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가고 하여튼 사연이 많았고 블레셋 사람은 다윗을 아래로 보고 있었는데 완전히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박살을 내었습니다. 그리하여 바, ויצא, ויצא שם 다비드, 셈은 이름이죠. 이름 셈, 셈 이름, 그 셈 다비드, 다비드의 이름이 예체, 예체는 야차, 야차는 가게 되었습니다. 어, וכל הארצות, ארצות, ארצות는 ארץ 땅이라는 것의 복수형이죠. 그래서 ארץ의 אות가 붙어서 땅들, 예. בכל 모든 הארצות에 다비드의 שמ이 이름이 יצא하였습니다. 이름이 나갔습니다. 명성이 알려졌습니다. ואדוני נתן ואדוני נתן את פחדו פחדו פחדו는 את פחדו 파, פחד פחד는 dread 두려움. 어, 그래서 어, פחד를 어, על כל הגויים 모든 나라들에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니, 주님께서 아도나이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웃 나라들이 이제 다윗이란 말은 벌벌벌 떨게 하시는 그 פחד 두려움을 그의 פחד의 오가 붙어서 그를 두려워함이네요. 그렇죠? 그를 두려워함을 모든 땅 위에 주셨습니다. 여기 보면은 오늘 전쟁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방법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치시겠다고 하셔서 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다윗에게 명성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사실 다윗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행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하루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